안녕하세요. 푸꾸옥 빈 원더월드에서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빈그룹이 만든 북부 최대의 리조트예요. 빈그룹 하면은 베트남의 삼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어, 일단 기타 로컬 브랜드들이랑은 아예 차원이 다른 품격. 다만 제가 좀 아쉬웠던 거는 수영장이 조금 약해요. 그래서 메인 수영장이 하나로 되어 있는데 이제 그 수영장의 깊이가 다 다르게 돼 있어서 유아부터 성인까지 함께 놀 수 있고, 그리고 개인 풀 같은 경우는 밖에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가 다른 풀빌라들보다 규모가 좀 아담해서, 근데 저는 규모가 아담해서 더 좋았는데 아이들은 규모가 아담해서 좀 별로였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여기 수영장이 좀 약하지만 괜찮다고 한 게 빈원더스 워터파크에서 하루 종일 놀고 올 거기 때문에 저희도 어제 열 시까지 놀고 왔거든요. 그래서 괜찮아요. 그리고 그랜드월드, 사파리, 빈원더스 이렇게 세 개의 관광지가 있는데 저는 아이들이 미취학이거나 초등이면 셋 다 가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런데 셋 다 어, 하루하루 하루 잡아야 되는 건 아니지만 빈원더스 같은 경우는 애들이 좋아하면 거의 하루 종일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파리를 오전에 갔다가 그랜드월드를 오후에 가는 거 하루, 그 다음에 빈원더스에서 노는 거 하루, 이 정도로 이틀 정도로 넉넉하게 잡으신 다음에 좀 여유 있게 움직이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기 숙소가 있다는 점은 저녁에 왔다 갔다 하기가 편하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북부에서 볼 수 있는 원스쇼랑 그리고 그랜드월드의 분수쇼 두 개를 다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원스쇼가 여섯 시 사십오 분이고 분수쇼가 아홉 시 삼십 분이기 때문에 원스쇼를 보고 분수쇼로 이동해서 그랜드월드에서 저녁 드시고 분수쇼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래서 위치적으로 너무 완벽하다. 저희도 어제 빈원더스 갔다가 막 그랜드월드 갔다가 정말 늦게 들어왔는데 특히 그랜드월드 분수쇼는 열 시에 끝나기 때문에 만약에 열 시에 끝났는데 숙소가 남부다 하시면 막 열한 시까지 막 택시 타고 버기 타고 이동해야 되는데 요 숙소까지는 오 분이면 오고, 오고 그리고 너무 좋았던 게 택시비랑 버기비가 담합이 아주 적절하게 잘 돼 있더라고요. 십만 동으로 담합이 적절하게 잘 돼 있어서 오천 원이면 몇 가족 상관없이 버기 한 번 움직이는 가격이 됩니다. 그 다음 이 숙소 같은 경우는 층고가 진짜 지금 보시다시피 엄청 넓어서 저희 아들이 들어오자마자 궁전이야? 할 정도로 내부가 진짜 너무 넓고 웅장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 궁전에서 살아보는 경험을 느끼기에 너무 완벽한 숙소고, 제가 이 리조트에서 정말 좋았던 거는 침구 컨디션이라든지 화장실이라든지 정말 너무 깔끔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저희 어제 통목욕하면서도 엄청 즐거워했고, 방은 하나는 king bed, 하나는 더블 베드로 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많아지면 three bedroom까지 확장돼요. 그래서 우리 대가족인데 괜찮아요? 그럼 걱정 마시고 빈펄 풀빌라로 선택하시면 방도 점점 넓어지고 최대 방 세 개까지 넓혀드려요. 방은 점점 넓어지기 때문에 최대 가능한 방 개수와 그런 것들은 캡션 아래 내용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빈원더스 티켓을 이 리조트 안에서 사면은 십 퍼센트 할인 플러스 왔다 갔다가 돼요. 그래서 현장 발권은 왔다 갔다가 안 되는 티켓이 있는데 리조트에서 사면은 십 퍼센트 할인에 왔다 갔다 되는 티켓이기 때문에 아침에 넉넉하게 끊어두시고 아쿠아리움 갔다 왔어. 나 너무 더워. 그럼 오 분이면 버기 타고 오거든요. 숙소 가서 잠깐 쉬어. 그리고 오후에 해질녘쯤에 다시 나가. 그래서 원스쇼 보고 다시 들어와. 이렇게 왔다 갔다가 돼요. 저희 같은 경우도 놀고 숙소 와서 다시 씻고 다시 원스쇼 보러 나갔거든요. 정말 오 분 거리, 오 분도 안 걸리기 때문에 리조트에서 빈원더스 티켓 구입하시고 왔다 갔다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북부의 진심이다. 이 숙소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빈펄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은 뭐 베트남 여행지 리조트 다녀봤지만 대가족 여행객들이 제일 많이 보였어요. 여기서. 엄마, 아빠, 친정엄마, 친정아빠, 손주들 이렇게 삼 대 한국 가족들이 제일 많았어요. 다들 커플룩을 입고 계시더라고. <laughs> 어디서 샀냐 물어보니까 킹콤마트에서 다들 맞추셨대요. 그래서 한 열두 명 단위로 움직이는 대가족들이 가장 많이 보였던 리조트입니다. 그 이유는 화장실이 진짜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보통 풀빌라면 화장실이 두 개인데 여기는 화장실이 세 개여서 아마 대가족분들이 화장실이 중요하잖아요. 아침에 각자 가족마다 화장실을 하나씩 쓸 수 있으니까 선택하지 않으셨을까 싶어요. 서비스, 직원분들, 조식 퀄리티, 그냥 시설, 청결도 모두 너무너무 만족스럽고요. 사실 빈 원더월드 오기 전에 유튜브로 후기를 몇 개 검색해봤는데 진짜 극찬 일색인 거예요. 진짜 왜 다들 이렇게 원더월드를 좋아하시는지 이유를 알 것 같았던 리조트였습니다. 안녕! 가기 싫어.